안녕하세요, 강물입니다. 오늘도 한정판 시계를 가지고 왔는데요. 역시 시계는 한정판이 짱짱맨. 일단 시계를 빌려주신 구독자분에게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거의 새 시계를 보내주셨더라고요. 솔직히 이렇게 빌려주는 게 쉽지 않거든요. 감사드리는 마음뿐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리뷰를 해볼 건데, 아무래도 한정판이다 보니까 구성품부터 한번 보고 잭 호이어와 오타비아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아는 태그호이어 박스 중에서 제일 크지 않을까. 진짜 커요. 보이죠? 제가 얼마 전에 리뷰했던 손흥민 한정판이랑 너무 비교가 되는데요. 거의 2배 이상? 2배도 아니고 한 3배? 가격 차이는 2배 이상 납니다. 상자를 열어볼게요. 짜잔. 자, 보시면 시계가 들어간 상자가 보이고요. 역시 호이어. 저는 이 호이어 로고가 참 좋더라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짜잔. 이게 진짜 중요한 겁니다. 오타비아 스페셜 책이 있습니다. 보이죠? 이게 진짜 하이라이트예요. 여기서 제가 이 책을 미리 보고 공부를 했는데 볼 게 많더라고요. 보니까 호이어 브랜드 이야기부터 오타비아 이야기까지. 이게 오타비아 기본 모델이죠. 2017년도에 등장한. 근데 내용이 다 영어예요. 영어로 나와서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내용이 상세하게 나와 있어 가지고 괜찮더라고요. 이때까지 나왔던 오타비아 모델들 이런 것도 다 나와 있고요. 여기 보면 오타비아가 선정된 이유 이런 것도 나와 있고요. 태그호이어 브랜드의 거의 전설적인 무브먼트죠. 칼리버 11. 자, 그 다음에 이 책이 시중에 판매되는 것도 아니고 오타비아 한정판에만 이렇게 책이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아, 그리고 예전에 2017년도에 50권 한정판으로 이 책이 판매를 했었다고 하네요. 제가 그때 이걸 몰랐거든요. 아마 알았으면 구매했을지도 모르겠네요. 다시 집어넣고 이제 시계가 들어간 상자를 한번 열어볼까요? 이게 바로 잭 호이어를 위한 85주년 오타비아 스페셜 한정판입니다. 제가 이 시계를 리뷰할 건데 잭 호이어는 누구이고 이 오타비아는 어떤 시계인지 그리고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잭 호이어는 누구인가? 잭 호이어는 호이어 설립자인 에드워드 호이어의 증손자인데요. 여기서 참고할 만한 거, 왜 태그호이어 브랜드가 아니라 호이어 브랜드라고 하냐면요, 원래는 호이어 브랜드였습니다. 그런데 호이어 브랜드가 피아제 브랜드에 팔려갔다가 태그 브랜드에 인수가 되면서 태그 호이어라는 이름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1999년에 LVMH 그룹에 들어가게 되고요. 이런 과정을 거쳤다는 거 참고하세요. 자, 다시 잭 호이어는 1958년에 회사 경영에 참여하게 됩니다. 그리고 1960년부터는 본격적으로 호이어 브랜드를 이끌어가게 되고요. 한마디로 CEO가 된 거죠. 잭 호이어가 CEO가 되기 전에 이미 호이어 브랜드는 많은 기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아버지나 할아버지가 수많은 기술을 개발하고 특허를 받아냈죠. 그 주요 이력만 한번 보면 1887년에 oscillating pinion을 개발해서 크로노그래프 설계를 단순화시킨 특허도 있습니다. 크로노그래프 기술을 상당히 발전시켰죠. 그 다음 1914년에는 최초의 손목시계를 만들게 됩니다. 크로노그래프. 그리고 1916년도에는 100분의 1초까지 측정이 가능한 마이크로노그래프와 flyback 기능까지 되는 마이크로 스플릿까지 개발을 했고요. 1920년에는 올림픽 공식 timekeeper로 지정이 되면서 스포츠 분야에 본격적으로 발을 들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1933년 오늘의 주인공 오타비아를 개발하게 되고요. 이때 오타비아는 손목시계가 아니고 경기용 자동차나 항공 대시보드에 들어가는 clock이었거든요. 한번 winding을 해주면 8일 동안 작동했다고 합니다. 이 오타비아라는 이름이 어떻게 만들어졌냐면 자동차를 뜻하는 automobile, 항공을 뜻하는 aviation, 이 두 단어를 합쳐서 만든 단어가 오타비아라고 합니다. 이렇게 만들어졌다고 하네요, 이름이. 그 다음 1957년 링 스케일을 교환해서 다양한 스포츠 종목을 계측할 수 있는 링마스터를 개발하게 되고요. 이렇게 이미 호이어 브랜드는 상당한 기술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잭 호이어가 CEO가 되면서 호이어 브랜드를 더 유명하게 만들 손목시계들을 만들어내게 되는데 한 번씩은 들어봤을 시계죠. 그게 바로 오타비아, 까레라, 모나코 등등 이렇게 유명한 시계들을 만들게 됩니다. 이후에는 F1과 파트너십을 맺기도 하고 페라리 공식 timekeeper로도 지정이 되고요. 이렇게 스포츠 분야에 수많은 업적을 남겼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경영도 상당히 잘한 편이죠. 그러다가 마지막에 LVMH 그룹에 들어가게 되고 명예회장직으로 남아있다가 80살에 은퇴를 하게 됩니다. 여기서 총 결론은 뭐냐면 잭 호이어는 태그호이어 브랜드 그 자체다. 그렇게 그냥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오타비아는 어떤 시계인가? 잭 호이어가 쓴 자서전이 있거든요. 책 제목이 내 삶의 시간이라는 책입니다. The Times of My Life. 이 책 내용을 보면 레드 MGA 스포츠카를 타고 1958년 스위스 대회에서 다이얼을 잘못 봐서 안타깝게 승리를 놓친 적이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이게 오타비아 손목시계를 만들게 되는 계기가 되었다고 하네요. 이때까지 그냥 대시보드에만 있다가 잭 호이어에 의해서 손목시계로 다시 태어나게 되는 거죠. 이때 나온 오타비아 특징이 뭐냐면 베젤이 돌아가는 회전 베젤, 그리고 한눈에 잘 보이도록 한 판다 다이얼, 이게 특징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아름다운 스타일과 견고한 구조 때문에 상당히 인기가 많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나올 시계에 상당한 영향을 끼쳤다고 보시면 됩니다. 바로 까레라 모델이죠. 자, 오타비아에 대해서 더 설명을 드리자면 호이어 브랜드에서 최초라는 타이틀이 세 가지가 붙는다고 합니다. 오타비아는 모델명을 가진 최초의 크로노그래프 모델, 그전에는 레퍼런스로만 구분을 했다고 하네요. 그 다음 두 번째, 회전 베젤을 최초로 장착한 크로노그래프 모델. 이 회전 베젤은 실제로 카레이서나 파일럿들에게 상당히 유용하게 쓰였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이 오타비아 모델은 잭 호이어가 회사를 이끌면서 최초로 만든 손목 시계라는 점. 이렇게 세 가지. 오타비아 시계는 어떻게 다시 태어나게 됐는가? 자, 2016년 그 당시 LVMH 시계 분야에서 CEO였던 장클로드 비버 아저씨, 다들 아시죠? 잠들어 있던 시계를 다시 부흥하게 만드는, 대표적으로 블랑팡 50 패덤즈가 있죠. 취임하자마자 태그 호이어 박물관에 방문하게 되는데 황금기였던 호이어 시절 시계들을 보면서 다시 되살려야겠다는 마음을 먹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느냐, 2016년에 오타비아 컵이라는 걸 열게 됩니다. 빈티지 오타비아 모델 16개를 선정해서 투표를 하기 시작했는데요. 거의 5만 명이 넘는 마니아들이 참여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투표해서 나온 결과가 1966년도에 출시한 오타비아 레퍼런스 2446 마크3 모델이 선정되었다고 합니다. 그 당시에 유명한 F1 드라이버 요헨 린트가 착용하면서 오타비아 린트라는 별명이 붙기도 했고요. 그래서 이 선정된 모델을 토대로 해서 2017년도에 오타비아 모델을 발표를 하게 됩니다. 보시면 있는 그대로 복각을 한 게 아니라 현대적으로 다시 재구성해서 만들었다고 보시면 돼요. 케이스 크기가 기존 39mm에서 42mm로 커졌고요. 동시에 칼리버 호이어 02 무브먼트를 넣으면서 마니아들한테 칭찬을 꽤 들었습니다. 그때 드디어 태그 호이어 브랜드도 in-house movement가 들어가는구나, 이런 식으로요. 그 전에 칼리버 호이어 01 무브먼트가 있긴 있었는데 그게 세이코에서 설계도를 사와서 다시 개조한 거죠. 어떻게 보면 in-house movement가 맞긴 맞아요. 시계 업계에서는 그것도 in-house movement라고 인정을 해주거든요. 그래도 비난을 어느 정도 받았죠. 그리고 다이얼도 충실하게 잘 복각을 했고요. 판다 다이얼로.
또 rice bracelet이 눈에 띄더라고요. 빈티지 느낌을 아주 극대화해주죠. 모양이. 해외에서는 쌀 알갱이처럼 생겼다고 해서 rice bracelet이라고 부르고 있죠. 뭐 이 정도가 있겠네요. 빈티지 느낌을 어느 정도 살리면서 현대적으로 재구성을 잘 했다, 이런 평가가 꽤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때까지 설명한 게 오타비아 기본 모델이고, 오늘 우리가 리뷰할 모델은 잭 호이어를 위한 85주년 스페셜 한정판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잭 호이어가 태어난 1932년도를 기념해서 1932개를 만들었고요. 원래는 1933개를 만들었는데 0번은 잭 호이어한테 줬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 한정판 1번은 필립스가 주관하는 호이어 퍼레이드 옥션에 경매를 했고요. 자, 일단 기본적인 내용은 이게 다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시계를 볼 건데 일단 잠시 쉬면서 간단하게 스펙을 보도록 할게요. 내용이 정말 길긴 기네요. 케이스 크기 42mm, 케이스 두께 15.6mm, lug to lug 50.5mm, lug 21mm, 스테인리스 스틸 케이스 및 bracelet, 사파이어 크리스탈 glass, caliber 호이어 02 movement, power reserve 80시간, 방수 100m, 가격은 746만원, 할인은 알아서. 일단 케이스부터 빠르게 한번 볼게요. 케이스 크기는 42mm인데 생각보다 더 작아 보이는 느낌? 그래서 생각보다 괜찮다는 느낌이 많이 들어요. 그리고 두께는 스펙상으로 보면 조금 두꺼운 편인데요. 무려 15.6mm나 되죠. 근데 이 시계를 실제로 착용을 해보시면 두께만큼 불편하다는 느낌은 아마 전혀 안 들 겁니다. 제가 그랬거든요. 뭔가 손목에 착 달라붙는다는 느낌? 제가 비슷한 스펙을 가진 크로노그래프 시계를 착용을 해봤는데 확실히 붕 뜬 느낌이 들거든요. 역시 케이스 두께가 있는 시계는 착용감이 안 좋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이 오타비아 시계는 전혀 그런 느낌이 들지 않아서 참 신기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래요. 그리고 lug to lug 길이가 50.5mm, 상당히 긴 편이죠. 근데 이렇게 실제로 보면 생각했던 것보다 그렇게 길다라는 생각이 들지 않을 겁니다. 제가 봤을 때는 케이스 전체적인 밸런스는 상당히 좋다. 이 정도면 꽤 괜찮은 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전체적인 무게는 bracelet까지 다 합쳐서 대략 183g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상당히 묵직하죠. 절대 가벼운 시계는 아닙니다. 아마 손목이 얇은 분들은 조금 무겁지 않을까. 그리고 기본 크기와 두께가 조금 있는 편이기 때문에 저는 조금 불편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제 손목 둘레가 18cm거든요. 그래서 착용하는 내내 생각보다 묵직하고 편안한데 손목을 감싸 안는 느낌이 많이 들더라고요. 뭔가 내 손목에 최적화된 느낌이 많이 들었습니다. 마치 내 시계인 것 같은? 보시면 특히 이 7연줄로 된 rice bracelet 때문에 더 편안하게 해주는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롤렉스 주빌리 bracelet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움직이는 마디가 많다 보니까 좀 더 편하긴 하겠죠. 털이 많은 사람들은 털이 낄 수도 있겠고요. 하지만 디자인 자체는 레트로한 느낌이 많이 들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늙어 보이는 느낌이 많이 들 겁니다. 만약에 레트로 감성을 이해하지 못한다면 저는 비추천 드릴게요. 저는 레트로한 느낌을 좋아하기 때문에 불만은 없습니다. 저는 예쁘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꽉 찬 bracelet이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 clasp를 보면 특별하게 잘 만들었다는 점은 솔직히 없습니다. 여기 보이는 양쪽 푸시 버튼을 이용해서 한 번에 열고 닫을 수 있게 했다는 점, 그래도 오리지널 감성에 맞게 호이어 로고를 engraving을 했다는 점이 이거 하나는 괜찮은 것 같아요. Clasp 안쪽을 보면 별다른 건 없죠. 그냥 평범해요. Finishing은 정말 잘 해놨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finishing 이야기를 해볼게요. 자, 전체적인 finishing은 all mirror polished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빈티지 복각 모델들은 polished finishing이 확실히 잘 어울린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제가 시계를 처음 봤을 때 전체적인 finishing이 정말 잘했네? 라는 느낌이 느껴졌거든요. 시간이 지나고도 같은 생각이 드는 거 보면 확실히 finishing은 잘 되어 있다. 정말로 공을 들인 케이스가 아닌가. 제가 원래 satin brushed를 더 좋아하는데 이 오타비아 모델을 보고 마음이 조금 바뀌었어요. 확실히 LVMH 그룹이 대체적으로 finishing이 좋은 편이에요. 태그 호이어도 그렇고 위블로도 그렇고 제니스도 그렇고. 그리고 또 제가 좋았던 부분이 크라운에 있는 호이어 로고 릴리프 방식으로 해놓은 점이 저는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이것도 오리지널 느낌을 잘 살린 부분이 아닌가. 그 다음에 베젤을 보면 양방향으로 돌아가는 구조이고요. 보시면 이렇게 양방향으로 돌아가죠. 자, 여기 보이는 알루미늄 insert 위에 시간 단위와 분 단위로 두 가지로 printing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는 시간 단위고 밑에는 분 단위로 되어 있죠. 이게 정말 유용하다고 보시면 되는데 GMT 기능으로도 사용이 가능하고 또 타이머 기능으로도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이 정말 편하고 좋습니다. 아무래도 일상생활에서 많이 쓰이는 것 중에 하나가 아닐까. 라면 끓일 때도 사용할 수가 있고, 뭐 해외로 갈 때 베젤을 돌려서 GMT 기능으로도 쓰면 되고, 사용 용도가 아주 좋아요. 자, 베젤을 다시 돌려보면 60클릭으로 아주 기분 좋게 돌아가는 느낌이 듭니다. 베젤 클릭감도 정말 괜찮네요. 다이버 시계가 아니기 때문에 이 정도면 괜찮은 편이에요. 자, 이제 case back을 보면 이 모델의 하이라이트가 있죠. 잭 호이어 85세가 된 걸 기념해서 잭 호이어 사인과 85주년 engraving이 되어 있습니다. 원래 오타비아 모델은 movement가 보이는 시스루 case back으로 되어 있는데 이 모델은 movement를 볼 수 없는 solid case back으로 되어 있다는 점이 조금 아쉽긴 하더라고요. 여기에 보면 방수 100m라고 engraving이 되어 있죠. 기본 방수는 충실한 편이지만 그래도 크라운과 크로노그래프 버튼이 스크류 방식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물은 멀리 하시는 게 좋아요.
자, 다시 전면으로 돌아와서 전면에 보이는 약간 볼록한 돔형 사파이어 크리스탈 글라스는 양면 무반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이얼이 반사되어 보인다거나 그런 점이 없기 때문에 사진 찍기도 편하고 영상 찍기에도 참 편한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돔형 글라스는 전체적인 이미지와 잘 어울리는 느낌이 듭니다. 아주 살짝 돔형입니다. 만약에 플랫한 모양으로 나왔다, 솔직히 안 어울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 다음에 다이얼을 보시면 기존 오타비아 다이얼과 다르게 상반된 판다 다이얼을 하고 있습니다. 역시 판다 다이얼답게 크로노그래프 카운터 가독성이 상당히 좋게 느껴져요. 그리고 369 카운터로 상당히 안정되어 보이죠. 당연히 밸런스도 덩달아 따라오는 거고요. 3시는 크로노그래프 미니 카운터, 6시 방향은 스몰 세컨 초침이죠. 그리고 동시에 날짜를 보여주는 데이트 창이 같이 있고, 9시는 크로노그래프 아워 카운터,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탕은 카운터 색상 대비 실버 색상의 sunray finishing을 넣었거든요. 레트로한 느낌을 한층 더 살려주는 느낌이 듭니다. 이 실버 색상은 뭔가 잘 다듬어진 스틸 같은 느낌을 주면서 부를 상징하기 때문에 예전부터 꽤나 선호하던 색상이라고 합니다. 또 주변에 있는 다른 색상들을 더 돋보이게 해주기 때문에 눈에도 상당히 잘 보이는 편이다. 그래서 이 카운터 색상과 대비되게 잘했다, 이런 느낌이 들었고, 그 다음에 인덱스는 단순하게 생겼지만 그 시절에 많이 쓰이던 모양으로 만들어 놨고, 또 로듐 도금을 해서 그런지 꽤나 반짝거리는 효과를 줍니다. 핸즈도 같이 그렇고요. 그리고 야광은 그린 색상으로 C3 슈퍼 루미노바 도료를 쓴 걸로 보이네요. 야광을 보시면 꽤나 예쁘죠. 그 다음 로고는 호이어 시절을 연상하게 만드는 호이어 로고를 썼는데요. 오리지널에 충실한 느낌이죠. 자, 이 오타비아 모델은 크로노그래프가 주 기능인데, 이 크로노그래프를 위해서 2017년에 새로운 무브먼트를 발표했습니다. 그게 바로 여기에 들어간 칼리버 호이어 02 무브먼트. 제가 초반에 잠깐 언급을 했었죠. 이 오타비아 모델부터 처음 들어가기 시작했고, 앞에 사용하던 칼리버 호이어 01 무브먼트와는 다르게 직접 설계하고 만든 무브먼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참고로 칼리버 호이어 01 무브먼트는 세이코 브랜드에서 사온 설계를 개조한 다음에 만든 무브먼트였죠. 하지만 칼리버 호이어 02 무브먼트는 예전에 발표했던 CH80 movement를 기반으로 해서 만들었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럼 칼리버 호이어 01 무브먼트에서 뭐가 업그레이드가 되었냐? 일단 두께가 0.35mm 얇아졌다는 점, 그리고 동시에 크로노그래프 카운트 거리가 넓어지면서 카운트 크기를 좀 더 크게 만들 수 있다는 점이 있고요. 그래서 전체적인 밸런스가 좋게 느껴지지 않았나. 또 좋았던 점이 뭐냐면 변한 거 말고 크로노그래프를 작동시켜 보면 정말 부드럽게 눌리거든요. 바로 column wheel 방식을 썼다는 거죠. 그리고 크로노그래프 작동 시에 미스를 줄여주는 vertical clutch를 적용했다는 점이 있고, 안정적인 4Hz 진동을 확보하면서 무려 80시간이나 되는 power reserve를 보여준다는 점은 저는 정말 칭찬해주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다른 모듈을 올릴 수 있도록 만든 설계가 참 칭찬해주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단점이 없는 게 아닙니다. 사실 아직까지는 조금 두꺼운 movement가 아닌가. 제가 봤을 때는 조금 더 튼튼하게 하려고 이렇게 만든 건지는 모르겠는데, 제니스 엘프리메로 movement나 에걸 르쿨트르 칼리버 758 movement와 비교해보면 아직까지는 부족하지 않나 싶습니다. 조금 더 얇고 column wheel 방식의 vertical clutch의 power reserve는. 제가 이 오타비아에 어울리는 랠리 strap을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 교체를 해 볼게요. 생각보다 예쁘지 않나요? 오타비아 컨셉에 맞게 완전 잘 맞는 느낌이 드는 strap인 것 같아요. 이 오타비아 lug는 21mm인데 생각보다 구하기 쉽지 않았다고 하더라고요, 구독자분이. 빈티지 로고 pin buckle은 또 어디서 구하셨는지는 모르겠는데 완전 잘 구한 것 같아요. 잭 호이어를 위한 오타비아 스페셜 한정판 어떻게 보셨나요? 저는 태그호이어 브랜드가 호이어 시절의 강점이 뭔지 알고 있는 것 같고, 앞으로 나올 heritage 라인의 모델들이 참 기대가 됩니다. 현재는 이 한정판뿐만 아니라 호딩기 한정판도 있고 다른 한정판도 정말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태그호이어 브랜드가 movement 업그레이드에 좀 더 중점을 두지 않을까. 솔직히 이거 진짜 이거 안 하면 최근에 3핸즈 오타비아 모델을 보면 chronometer caliber 5를 넣어주기도 했고, LVMH 그룹도 똑같이 movement를 만들어서 공용으로 쓰지 않을까. 왜냐하면 돈과 시간이 절약되거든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도 재밌는 시계 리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재밌게 봤다면 좋아요, 구독 알죠?